에이아이 반도체는 뭐 점점 그 일, 일, 일극화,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로 점점 수렴해가는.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이거 굉장히 영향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제가 봤을 때 뭐 자본력이 부족하든가 투자가 부족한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플레이어들이 같이 이건 협업을 해야 되는 그런 산업이기 때문에.
너무 대비가 늦었다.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지금 경기도 원장님 그리고 차정훈 대표님,
경제과학진흥원장입니다. 예,
네.
카이스트 홀딩스죠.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영선의 칩 인사이드의 박영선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순서인데요. 한국 반도체의 위기, 우리는 무엇을 실기했나, 이것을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 위기론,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요?
저는 이제 최근 뉴스 중에 가장 좀 고, 어, 많이 고려해야 될 게 뭐냐면 삼성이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이 승인됐다 안 됐다라는 그런 뉴스입니다. 사실은 제가 열심히 반도체 업계에 있었던 이천 년대, 이천십 년대까지만 해도 삼성은 전 세계에서 표준 제품을 만들었던 회사였거든요. 반도체 관련돼서는. 삼성이 만들면 표준이 됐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 삼성한테 물건을 팔고 싶어서 열심히 노력하던 엔비디아, 그러니까 이천 년대, 이천십 년대만 해도 삼성한테 물건을 팔고 싶어서 열심히 노력했던 회사인데 그 회사한테 이제 물건을 승인 받느냐 못 받느냐가 삼성의 주가에도 영향을 미치는 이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 이십여 년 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그 시간을 이야기한다는 건 굉장히 오랜 시간이 필요한 거겠지만 결국 이렇게 된 상황 자체가 사실은 한국 반도체의 큰 어떤 위기를 대, 대변하는 그러한 뉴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제조업의 공통적인 지금 직면하고 있는 문제이기도 한데요. 대한민국 제조업은 과거에 외국의 기술을 도입을 해서 재벌이 대대적으로 투자를 하고 정부가 보호하고 지원하고 그리고 이거 수출 산업화에서 성공을 해서 세계 거의 최고의 이제 경쟁력을 갖게 되는 그러한 이제 성공 방정식을 저희 가져왔는데, 반도체 산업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 반도체 산업에 굉장히 큰 변화, 환경 변화가 있게 되고 그 환경 변화 속에서 기존의 이러한 성공 방정식 또는 성공 모델이 한계에 다다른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도 광-, 한국의 반도체 산업이 구조적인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겠느냐.
최근에 실리콘밸리 다녀오셨죠?
네.
네.
어, 최근에 이제 그 어떤 그 분위기로 보면 그 에이아이 반도체는 뭐 점점 그 일, 일극화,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로 점점 수렴해가는 이런 체제인 것처럼 보이고요. 두 번째가 에이아이를 가지고 이제 얼마만큼 이제 make money를 할 수 있을 것이냐, 돈을 얼마나 잘 벌 수 있을 것이냐, 이런 거에 있어서 실리콘밸리에 있는 모든 기업들이 다 거기에 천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로 일극화된다. 이 발언이 우리 방송을 보시는 분들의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이거 굉장히 영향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 엔비 사실 한국의 입장에서 보면 엔비디아의 독주가 과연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유리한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짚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유리한 면도 있고 불리한 면도 있습니다. 그런데 장기적으로 봐서는 분명히 불리한 점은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단기적으로는 에이치비엠을 잘해서 에이치비엠 쓰리나 에이치비엠 Enhancement 혹은 에이치비엠 포 같은 것들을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그리고 삼성이 하는 것처럼 엔비디아하고 잘 engage 된다면 당장의 메모리 반도체의 어떤 리더십들은 가져갈 수 있을 건데, 장기적으로 그 기업이 가고자 하는 방향들하고 한국의 생태계나 한국의 그 기업들의 방향이 조금만 어긋난다면 그 경쟁력을 금방 잊어버릴 거거든요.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삼성의 대체자를 쉽게 찾을 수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어, 한국 기업들에게 그리고 한국 반도체 산업에게 영향, 좋은 영향이 있, 있겠지만 장기적인 방향은 분명히 저희들도 그것들을 타개할 수 있는 방안들도 같이 갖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의 이제 키는 에이아이 반도체는 역시 시스템 반도체이고 그 시스템 반도체의 핵심은 설계도 중요하지만 생산이지 않습니까? 과연 생산을 누가 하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 엔비디아는 설계는 하지만 그 생산은 지금 티에스엠씨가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걸 우리가 반 정도만 쉐어를 하고 있어도 굉장히 우리가 전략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나라가 더 뒤에 있을 거다. 그리고 지금의 상황을 우리가 좀 더 주도할 수 있는 위치에까지 갈 수 있지 않았겠냐 생각을 하고, 그런 면에서 이 파운드리 경쟁력을 저희가 catch up하지 못한 부분은 굉장히 저는 뼈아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과 가장 비교되는 회사가 바로 티에스엠씨인데요.
그렇죠.
이 티에스엠씨의 격차에 관해서 아까 이제 강성천 원장께서도 어, 지적을 하셨습니다마는 과거에 이천십구 년도에는 이천삼십 년이 되면 우리가 티에스엠씨만큼 할 거다라는 기대감이 있었지만 요즘은 오히려 이것이 굉장히 부정적인 것으로 흘러간다. 과거에 한때 삼성이 티에스엠씨보다 앞서가던 때가 있었죠. 그러니까 애플로부터 처음에 그 수주를 받았을 때, 그런데 이 애플의 수주가 티에스엠씨로 다 넘어가면서 그때부터 이제 격차가 확 벌어지기 시작했는데, 티에스엠씨는 최근에 일본 구마모토의 네.
네.
소니와 협력해서 공장을 만들었고 또 독일 공장도 착공식을 해요.
네.
다시 말하면은 티에스엠씨가 자동차 반도체를 먹겠다, 이제 이런 전략인데요.
그렇죠. 네.
우리나라 삼성전자라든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전략에 보면 그런 어떤 디테일이 안 보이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사실 우리 파운드리는 어, 그 정도 세계적인 글로벌 경쟁을 할 정도의 상황은 아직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거기에 비해서는 아직 고객도 부족하고 또 시장 점유율도 저희가 한 십일 퍼센트 정도 하고 있는데 어, 그런 여력이 좀 굉장히 부족하다. 그렇다면 티에스엠씨와 이 삼성전자의 경쟁력의 차이는 과연 어디서 오느냐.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뭐 자본력이 부족하든가 투자가 부족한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는 단순히 이게 설비 투자만 해서 성공할 수 있는 산업은 아니지 않습니까? 주변에 굉장히 많은 플레이어들이 같이 어, 이건 협업을 해야 되는 그런 산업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어, 굉장히 우리가 그동안에 좀 catch up하는 데 좀 실패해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네, 네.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뭐 쉽게 말씀드리면 시스템 반도체를 어, 바라보는 관점 자체를 좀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런 예를 들면 조금 편하실 것 같은데, 과거의 반도체는 내가 그냥 하나의 제품을 만들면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 제품을 만들어서 제품이 필요한 시장에 갖다 갖다 팔면 되는 이런 산업 구조였는데, 지금 이제 이게 에이아이 반도체로 오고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오고 그 에이아이를 가지고 고도화를 시키는 과정에서 오면 이게 그냥 반도체 칩 하나를 잘 만들었다고 팔리는, 팔리는 그런 시장이 아니게 됐습니다. 지금은 그냥 standalone으로 존재하는 메모리 반도체가 아니라 에이아이 칩을 만드는 핵심 플레이어들하고 굉장히 잘 연계돼 가지고 그렇게 돼서 만들어야 되거든요.
협조, 협력 관계. 네, 네, 네.
그래서 이 메모리 칩의 어떤 표준 스펙이라는 게 사실 무의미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비즈니스 구조가 바뀌는 이제 그런 구조 상황이라 한국 기업들이 갖고 있었던 과거의 경쟁력을 기반으로 하는 메모리 반도체가 앞으로도 계속 그 경쟁력이 유지될 수 있을 거냐, 이 부분은 굉장히 저희가 고민도 하고 생각도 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 경쟁력조차도 없어진다면 그러면 시스템 반도체에다가 저희가 기울이는 노력도 사실은 무의미할 수도 있거든요.
엔비디아와의 삼성전자와의 관계가 언제쯤 잘 복원될까요?
<laughs>
<laughs>
그때 삼성하고 저희, 제가 일을 하면서 가장 큰 문제, 큰 어려움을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물론 속도도 느렸는데 또한 방향도 저희가 원하는 방향하고는 많이 달랐어요. 엔비디아가 원하는 방향하고 많이 달랐어요. 삼성전자는 그 당시만 해도 굉장히 그, 대, 그 글로벌 기업이었고 그다음에 당장의 실적이 굉장히 중요했기 때문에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 실적을 낼 수 있는 방향성, 방향을 기반, 방향으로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런 점에서의 차이점이 이천십 년대에 그 중요한 바, 결정을 하는데 좀 서로 그 맞지 않아서 결국 지금 파트너십이 잘 진행이 안 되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한국 기업들이 앞으로의 어떤 결정의 속도를 높이는 방향, 그다음에 결정의 방향성을 어떻게 잘 얼라인시켜서 글로벌 기업이나 글로벌 반도체 그 인더스트리가 가는 방향하고 얼라인시켜서 갈 수 있을 거냐, 이런 것들이 사실은 뭐 개별 사람들의 리더십들이 거기에 이제 가미가 돼서 어, 한국 기업들의 경쟁력이 좀 만들어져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는 지금 하신 말씀이 일 등 기업의 딜레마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삼성하고 협업을 하는 어떤 회사의 씨이오가 아니 설계를 우리가 해서 넘기면 아, 그게 뭐 이게 틀렸고 저게 틀렸고 뭐 계속 그런 컴플레인이 들어오니 이 과연 협력 관계가 잘 유지가 될 수 있겠느냐 뭐 그런 비슷한 이야기를 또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 등 기업의 그 어떤 딜레마에 지금 우리나라 재벌 기업들이 빠져 있지 않나. 그리고 그 일 등 기업의 딜레마를 넘어서기 위해서는 조직 문화를 바꿔야 되겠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뭐 하실 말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니 근데 이제 지금 엔비디아의 경우에 최첨단 반도체를 백 퍼센트 거의 티에스엠씨가 생산을 하고 있는 굉장히 의존적인 그런 구조지 않습니까?
네. 음, 그렇죠. 네.
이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또 위험스러운 구조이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전략적으로 다른 기업이 제삼의, 제이, 제삼의 기업이 생산하는 것이 훨씬 더 엔비디아의 이익에 부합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엔비디아가 원하는 만큼의 실력과 신뢰관계가 형성이 된다면 얼마든지 저는 삼성도 엔비디아와의 협력관계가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필연적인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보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관건은 이제 그 실력을 빨리 갖춰야 되고, 그리고 필요한 만큼의 그 엔비디아가 요구하는 그런 정도의 수준에 빨리 갈 수 있는 그런 노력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충분한 이제 저는 가능성은 있다고 봅니다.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
네.
이제 반도체는 무기화됐고 그 무기화의 핵심이 바로 미중 갈등의 이제 그 핵심 요소인데요.
네, 네.
그런 과정에서 고래 싸움에 새우등이 가장 많이 터진 나라가 어디냐라고 꼽으면 그게 이제 대한민국이었던 것이고요. 그런 어떤 미중 갈등 속에 혜택을 보고 있는 나라가 어디냐? 일본과 싱가포르다. 이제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어요. 대만은 반도체를 아예 이거는 대만의 보험이다라고 아예 그냥 탁 까놓고 중국하고 미국하고 양쪽에 서서 협박도 하면서 지금까지 관계를 끌어왔는데, 이런 미중 갈등 속에서 그 이제 한국이 나아가야 될 방향, 어, 이거를 설정하는 게 정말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이제 그 칩워의 저자 크리스 밀러도 만나봤는데 그 크리스 밀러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앞으로는 미국을 중심으로 한 반도체 연대국, 그리고 중국을 중심으로 한 반도체 연대국으로 이렇게 양분화될 거다. 그 가운데에서 한국이 어떤 포지션을 취할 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고 한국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미국 쪽의 연대 국가의 하나의 중요한 일원으로서 활약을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지만 그동안에 중국에 투자한 게 너무 많았고 또 중국 수출 물량이 너무 많지 않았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한 어떤 전망이랄까요? 네.
아까 미중 반도체 이제 패권 경쟁 말씀을 주셨는데 특히 이제 중국을 저희가 더 주의 깊게 봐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왜냐하면 대한민국 반도체 수출에 홍콩까지 포함하면 중국으로 가는 것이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음.
물론 다 우리는 이제 메모리를 수출을 합니다만 만약에 중국이 반도체 내재화에 성공을 한다면 우리 반도체 시장의 삼분의 이 정도를 저희는 잃게 되는 거죠. 굉장히 큰 타격이 반도체 산업과 한국 경기에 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중국을 우리는 잘 관찰을 해야 되고요. 근데 굉장히 중국이 지금 어, 내재화 속도를 굉장히 가속화하고 있지 않습니까? 작년 구월에 화웨이 스마트폰에 칠 나노, 칠 나노 화웨이가 설계한, 그리고 에스엠아이씨랑 파운드리가 제작한 칠 나노 칩이 들어가서 전 세계를 놀라게 할 정도로 그 내재화 속도가 굉장히 가팔라지고 있다. 이걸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시진핑의 그 반도체 굵기의 계획대로라면 내년이면은 그 반도체 내수를 칠십 퍼센트를 자기네가 자체 생산하겠다는 거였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네.
예, 그래서 그게 굉장히 저희로서는 그 굉장히 무서운 거고요. 사실은 수치로만 놓고 보면 우리 반도체 수출 중에 미국으로 가는 비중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미국으로 가는 비중은 칠 퍼센트 정도밖에, 그 정도, 요즘 에이치비엠 때문에 조금 늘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십 퍼센트가 되지 않죠.
원래 칠 퍼센트 정도였는데 좀 늘어났나요? 음, 음.
중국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중국 시장이 굉장히 저희한테는 중요한 시장이고, 그래서 어, 메모리에 있어서 초격차는 우리가 반드시 가져가야 된다. 메모리, 디램, 낸드 플래시의 초격차를 굉장히 유지할 수 있는, 아까 우리 차 대표도 말씀을 주셨는데 그거 최우선 과제라고 봅니다. 두 번째는 저는 파운드리 경쟁력은 어, 빨리 저희가 catch up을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파운드리 지금 비관적인 전망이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미국 반도체 협회가 얼마 전에 낸 자료를 보면 지금 이천이십이 년하고 이천삼십이 년을 비교를 했는데 십 나노 이하 첨단 반도체 생산 비중을 전망을 했는데 지금 대한민국이 삼십 퍼센트가 넘고 삼십일 퍼센트가 되는데 십 년 뒤에는 구 퍼센트로 굉장히 줄어든다는 전망이 나오고 그래서 굉장히 충격적인 그런 전망인데 이 시나리오가 저는 실현이 돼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최소한 삼십 퍼센트 이상, 많게는 사십 퍼센트까지는 우리가 가야지만이 대한민국이 안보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나라가 되고 전 세계 반도체 value chain에서도 굉장히 주도권을 갖는 나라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자금력이나 아니면 인력 풀, 그다음에 사이즈 자체가 작기 때문에 비슷한 방식의 경쟁을 해서는 저희가 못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기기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요. 규모의 경제의 싸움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반도체를 어디에다가 잘 활용하는 방법으로 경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경쟁 방식이 뭐냐면 한국이 가지고 있는 글로벌 제조 경쟁력, 이거를 반도체하고 연계하고 에이아이하고 연계해서 제조업에 에이아이나 반도체를 활용하는 사업들을 굉장히 어, 좀 급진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예 사람이 없는, 아예 사람이 없고 로봇과 그냥 반도체를 기반으로 하는 로봇과 반도체를 기반으로 하는 에이아이, 이것이 다 하는 이런 공장들도 석유화학에도 그런 걸 만들어야 되고요. 자동차에도 그걸 만들어야 되고 철강에도 그런 걸 만들어야 됩니다. 심지어 한국이 그것들을 잘 만들어낸다면 아마 글로벌에 있는 반도체 기업들이 한국에 와서 그것들을 판매하고 실증하고 자기들의 솔루션들을 만들어내는 것들을 많이 할 겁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반도체 제조하고 연결을 시켜서 한다면 그러면 분명히 경쟁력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 많은 금액, 돈을 투자한다던가 많은 인프라 투자를 한다던가 많은 사람들을 거기다 집중시키는 이런 걸 떠나서 기존에 한국이 갖고 있었던 제조 경쟁력, 이것과 에이아이, 더 나아가서는 에이아이 반도체 여기까지 연결시키는 것들을 좀 잘 한다면 그러면 분명히 경쟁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도체 산업은 전후방 효과가 정말 큰 산업이죠.
이 반도체가 살아야 기업이 크고 또 고용이 늘어야 소득이 오르고 소비도 증가를 하는 것. 이것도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반도체 산업의 실기는 우리 경제에 너무나 큰 위기를 가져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어질 이 부, 삼 부, 사 부에서 더욱 세심하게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